맥체인 성경 읽기 3일차 창세기 3장. 하나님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결단코 죽지 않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자유의지를 가진 자신의 혼으로 사단의 말을 선택하여 순종합니다. 하지만 사단의 말이 거짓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아담과 하와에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는 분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취소되거나 힘을 잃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어 성취되기까지 쉬지 않고 역사하시며 반드시 열매를 맺어 이 세상에 나타납니다. 마태복음 3장. 드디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선지자의 말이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잊혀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나가면서 하신 말씀이라도 반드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나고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선지자는 죽어 없어져도 그 말씀 자체이신 성령님은 또 다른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말씀하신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선포하십니다. 에스라 3장. 귀환한 지 7달째가 되자 백성들이 모두 모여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 아침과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가 회복되었을 때 큰 기쁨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진정한 예배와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사도행전 3장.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믿음이 아닌 예수의 믿음이 그를 완전히 낫게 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베드로 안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베드로가 그대로 따라 선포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모든 예언자의 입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아야 할 것이라고 미리 선포하신 것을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이루셨으니 회개하고 돌아와서 죄 씻음 받으라고 복음을 전합니다. 모세, 사무엘, 모든 예언자가 말한 분이 이분이요, 모든 예언자가 말한 때가 바로 이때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을 각자 돌아서게 하셔서 임마누엘의 복을 주시려고 자기의 종을 세워 먼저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고 가르쳐 주시며 생각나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말씀대로 다 지키어 살아가게 하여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아닌 100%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믿음으로만 살아가게 하여 주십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가는 새 생명의 삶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깊이 체험되고 경험되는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원수마귀가 아무리 좋은 것을 보여주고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한다고 하여도 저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며 결코 요동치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저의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성령 하나님, 저를 취하여 주시고 매일 매순간 통치하여 다스려 주세요. 제 눈으로 보기에 좋은 것, 선하고 악한 것을 저는 구분하지 않습니다. 아프고 쓰려도 주님이 좋은 것이다 말씀하시면 그것이 제게 좋은 것입니다. 저를 구원하시려고 고난당하신 예수 보혈 의지하여 오늘도 저는 주의 제단에 끊임없이 기도의 제물을 올려드리며 주님을 경배하고 예배합니다. 저에게 쉬지 않고 불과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